자, 오늘은 C코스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하시기 전에 항상 앞바퀴 뒷바퀴 한 바퀴 둘러보시고 차에 탑승합니다. 자, 안전벨트 먼저 꼭 매시고, 안전벨트를 안 매셨으면 출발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해야 됩니다. 긴장하시면 안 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전벨트 착용하시고, 자, 의자 조정하시고, 왼쪽 오른쪽 사이드미러 조정하시고, 룸미러 조정하시고, 자, 기아가 파킹이 낮은지 확인하시고, 자, 브레이크 꼭 밟고 감독관님의 지시에 따라서 시동을 겁니다. 시동이 걸리지 않을 때는 키를 꼭 집어넣어서 돌려야 됩니다. 시동 걸기 전에는 핸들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시동을 걸기 전에 핸들을 움직이면 핸들 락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시동 거시고, 자, 주차 브레이크 내리시고, 드라이브, 자, 좌측 방향 켜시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 차 오나 보시고, 오른쪽에 차 안 옵니다. 자, 왼쪽 차가 있는 경우는 내 어깨가 차 끝까지 나간 다음에 브레이크만 가지고 엑셀 밟으시면 안 되세요. 오른손이 왼쪽으로 다 감으시고, 길이 보이면 왼손이 오른쪽으로 가운데로 보시고 풀어줍니다. 자, C코스입니다. 우측 방향을 켜시고, 자, 약간 우측으로 감았다가 풀고, 왼쪽 보시고 어깨가 보도블록 끝까지 나옵니다. 끝까지 나온 다음에 핸들을 다 돌려주세요. 자, 약간 핸들을 풀었다가 조금 더 나가셔서 펜스 끝이 사이드까지 미러까지 나오면 다시 돌려주세요. 가운데 보시고 반대로 오른손이 왼쪽으로 풀어주시고 좌측 깜빡이 내리시고, 자, 여긴 조금 더 많이 나갑니다. 중앙선 앞에까지. 자, 정지하시고 기아 중립, 오른쪽에 차가 오지 않습니다. 드라이브. 자, 왼쪽 사이드 끝까지 황색선이 오면 돌려주시고 엑셀을 살살살. 자, 길을 보고 미리 조금씩 풀어줍니다. 자, 정면에 오면 다 풀어주시고, 자, 한 30km 정도 유지하시면 되세요. 자, C코스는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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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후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입니다. 약간 우로 구분 도로입니다. 운전석이 중앙에서 왼쪽에 있도록 유지하면서 오른쪽 차선에 맞춰줍니다. 회전한 쪽에 맞추세요. 오른쪽으로 돌 때는 부드럽게. 자, 멀리 신호등이 보이면 가운데 보시고 풀어주시고, 좌측 방향을 켜시고, 항상 이곳에서 1차선 들어가십니다. 왼쪽 사이드미러 보시고, 자, 오토바이 안 옵니다. 왼쪽으로 살짝 들어간 후에 반대로 돌려서 풀고, 핸들 바로 깜빡이 끄시고 다시 켜시고, 자, 정지 신호니까 오토바이도 뒷바퀴가 보이도록, 뒷바퀴가 보여야 1m 이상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1m 안쪽으로 정지하시면 감점되게 되겠습니다. 자, 정지하시고 기아 중립 신호등을 보십니다.
자, 드라이브 놓으시고 악셀을 부드럽게 한 20에서 25km인데요. 마지막에는 속도를 줄여줘야 됩니다. 자, 왼쪽 유도선이 왼쪽 유리창 끝에 오도록 맞춰서 자, 브레이크 바로 올리세요. 속도를 약간 줄이고 멈추지 마세요. 끝에 오면 더 돌려주세요. 앞에 보고 발 떼고 풀고 녹색 신호일 때 왼쪽 보조 신호등 통과합니다. 자, 휘문고 사거리에서 좌회전, 그 다음 우성아파트 사거리에서 또 좌회전입니다. 자, 부드럽게 속도를 먼저 내주시고 50km 가까워지면 브레이크 바로 올리세요. 자, 이곳은 한 40km 정도는 되겠어요. 좌측 방향을 켜시고, 자, 표지판 지나가기 전에 미리 켜세요. 자, 속도를 약간 줄여주겠습니다. 줄이시고 왼쪽 한번 보시고 오토바이 오나요? 왼쪽 사이드미러 보고, 자, 점선 구간에서 살짝 들어간 다음에 다 들어오시면 핸들 바로 방향을 끄시고 다시 좌측 깜빡이 켜시고 일일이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됩니다. 시험 보실 때는. 자, 속도를 20km 이하까지 줄인 다음에 서행하시고 정지선에 맞춰서 보일동 말동 정지하시고 기아 중립, 앞에 신호등을 보십니다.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드라이브 도시고, 자, 차가 다 지나는 거 확인하고 악셀 부드럽게, 자, 횡단보도 끝쯤에서 왼쪽 유도선을 보면서 몸을 앞으로 약간 숙여서 유도선에 맞춰서 도세요. 왼쪽 유리창 끝을. 자, 그대로 더 앞으로 약간 숙여서 멀리 1차선 멀리 보시고 풀어줍니다. 1차선에서 좌회전 하실 때는 반드시 1차선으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C코스는 탄천교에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3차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우측 방향을 켜시고 10m 사이드로 보세요. 20m, 30m, 40m 할 때 들어가세요. 앞에 보시고 반대로 들어가자마자 앞에 보세요. 방향을 끄시고 우측 방향을 켜시고 10m, 20m, 30m, 차가 오지 않습니다. 40m. 자, 앞에 보면서 반대로 살짝 더 돌렸다가 핸들을 부드럽게 바로 해주시고 방향을 끄시고, 자, 10m, 20m인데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대충 점선 하나가 5m라고 생각하세요. 5, 6m 정도 되는데, 그럼 점선 두 개가 10m, 6개가 30m입니다. 8개나 10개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전하세요. 미리 3개만 지나서 들어가시면 7점 감점됩니다. 자, 브레이크 바로 올리시고 약간 좌로 구분도로입니다. 자, 앞에 신호등이 곡선이라서 하나 있습니다. 앞에 정지선 앞에 신호가 보고 서시면 되세요. 자, 녹색이니까 그대로 브레이크 조절하시고 3차선 그대로 통과하십니다. 자, 앞에 아시아 서울천 아파트 삼거리까지 가겠습니다. 앞에 민성건설이라고 건물 보이시죠? 자, 신호등 보시고, 자, 통과하시고, 자, 바닥에 지금 좌회전 표시되어 있죠? 네. 좌측 방향시등 켜시고, 가장 왼쪽은 유턴만 되는 차선, 우리 왼쪽이 좌회전 1차선, 우리가 좌회전 2차선입니다. 좌회전 2차선을 좌회전할 때는 2차선으로 진입하셔야 됩니다. 자, 앞에 표지판 보시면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종합운동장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자, 신호를 브레이크 바로 올리시고 그대로 20에서 25km 횡단보도 끝에서 바로 돌려주세요. 몸을 앞으로 숙여서 두 번째로 들어갑니다. 브레이크 바로 올리세요. 앞차 앞바퀴를 보시고 이렇게 여기는 진행하시다 보면 1차선에서 좌회전하는 차들이 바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풀 때 브레이크 바로 올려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종합운동장 사거리 가셔서 유턴합니다. 자, 악셀 부드럽게. 자, 브레이크 대기. 네, 신호 지나는 거 확인하시고 신호, 정지선 지났습니다. 지났으면 가셔도 되세요. 정지선 지나기 전에 황색불로 바뀌면 멈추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신호죠. 자, 그대로 진입했습니다. 그럼 좌측 방향 켜시고, 자, 횡단보도 끝나는 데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왼쪽 사이드로 보세요. 들어갈 때도 같이 보세요. 살짝 돌리시고, 반대로 여기는 속도를 많이 안 내셔도 됩니다. 방향시를 끄시고 다시 켜시고 두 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자, 왼쪽 노란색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좀 더 지나서 왼쪽 들어가시고, 네, 속도 줄이면 됩니다. 방향실 끄고 다시 켜시고, 자, 왼쪽으로 다시 들어가시고, 풀고 방향실 끄시고 다시 켜시고, 저렇게 과속을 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나중에 운전하실 때도 항상 타인도 생각하면서 운전하셔야 됩니다. 정지선 3개 정도 보이게 하시고 기아 중립. 자, 앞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들어오시거나 들어오거나 앞에 신호가 좌회전 신호 들어올 때 유턴하시면 됩니다. 유턴하시고 나서는 시험 보실 때는 반드시 3차선으로 진입해야 됩니다. 자, 앞에 신호 좌회전으로 자, 적색이죠? 네, 적색일 땐 보행자가 들어오나 보셔야 돼요. 지금 보행자를 건너죠. 드라이브 넣으시고 발을 떼고 핸들을 먼저 다 감습니다. 그리고 악셀을 살짝 밟아줘요. 브레이크 대기 2, 3, 3차선만 보고, 자, 보이면 풀고 풀고 다 풀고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3차선 진입해서 앞에 차가 있을 경우는 왼쪽으로 옮기셨다 가셔도 되고요. 차가 없는 경우는 그대로 3차선 가시면 됩니다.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우회전 3번 하실 거예요. 앞에 차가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발 올리시고 브레이크 대기, 속도 20km 이하 줄여서 서행합니다. 바퀴가 보이도록 멈추려고 하는데 차가 움직이면 다시 앞차가 멀어질 때, 작아질 때 엑셀 살살살 항상 앞차 커지나 작아지나, 네, 그대로. 자, 이게 갓길에서 운전하실 때는 제일 바깥 차선, 우측 차선은 오른쪽에 붙이신 게 위험하세요. 그래서 약간 왼쪽에 붙이신 게 더 좋으세요. 도로도 지금 넓잖아요. 운전석이 왼쪽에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운전석이 중앙으로 가면 차가 오른쪽으로 붙게 됩니다. 항상 운전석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중앙에서 약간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삼거리에서 이제 우회전을 돌아가겠습니다. 우측 방향지등 켜시고, 자, 여기는 비보 우회전입니다. 네, 서행에서 진행하시는데 반드시 보행자가 건널 때는 정지하시고 완전히 발을 보시고 발이 건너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셔야 됩니다. 자, 과속 방지턱은 10km 이하 살짝 오른쪽 라인을 맞추시고, 자, 정지하시고 사람 발을 봅니다. 기아 중립. 발을 보시고 완전히 건너간 다음에, 예, 건너가기 전에 먼저 움직이시면 실격됩니다. 자, 발이 올라갔습니다. 드라이브. 자, 악셀을 살살살, 예, 과속 방지턱이죠. 오른쪽 라인을 맞춰서 여기가 이번에 바뀐 구간입니다. 자, 길을 보고 풀어주시고, 자, 봤더니 앞에 지금 정차되는 차가 있죠? 그럼 바로 왼쪽으로 차선을 옮겨줍니다. 좌측 방향을 켜시고 10m 미리 하셔야 돼요. 20m, 30m 왼쪽 차 지나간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속도를 발만 떼시고, 자, 살짝 뒷범퍼 보일 때 들어가셔야 돼요. 자, 앞차와 속도를 맞춰줍니다. 깜빡이 끄시고, 하지만 속도가 과속하면 안 되겠죠? 50km를 넘기시면 안 되세요. 자, 그럼 그대로 진행하셔서 탄천교 가서 우측 차선으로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장애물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대기 황색불입니다. 속도 줄이시고 충분히 줄이세요. 20km 이하로 줄이시고 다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살살 조절이 가능합니다. 브레이크만. 자, 부드럽게 정지. 브레이크 꼭 밟고 기아 중립. 내가 처음에 속도를 많이 줄이지 않으면 마지막에 많이 줄이기 때문에 급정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줄이시고 충분히 속도를 줄여서 천천히 오셔서야 급정지가 되지 않아요. 드라이브 넣으시고, 자, 앞에 오토바이도 지나가죠? 끝까지 보시고, 약간 구분도로입니다. 일단 2차선으로 진입한 후에 직진 구간이 나오면, 직선 구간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차로 변경하겠습니다. 약간 우로 구분도로입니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약간만 돌리세요. 많이 돌릴 필요 없습니다. 많이 꺾인 도로가 아니세요. 넓게 도는 도로입니다. 직선이 보면 풀어주시고, 자, 우측 방향을 켜시고 50km 유지하시면서, 자, 10m, 20m, 30m, 자, 40m 차가 오지 않기 때문에 살짝만 돌리세요. 핸들 많이 돌리지 마세요. 반대로 벌써 바퀴 들어가자마자 반대로 살짝 돌려서 핸들 바로 방향을 꺼주시고, 완전히 네 바퀴가 들어온 다음에 끄셔야지, 들어오다가 방향지등이 꺼지면 또 7점 가점 되세요. 항상 기아 중립, 우회전 일시정지, 유턴 3차선, 차선 변경, 그 네 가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멀리 보시고 운전석이 중앙에서 왼쪽. 자, 내리막입니다. 브레이크 바로 올리시고, 항상 탄천교를 넘어오면 신호 하나 지나서 횡단보도 보이시죠? 네, 이곳에서 우회전 하셔야 됩니다. 자, 신호 보시고, 신호 지나시면 우측 방향을 켜시고, 자, 속도를 줄이시고 앞에 신호가 적색이기 때문에 일단 정지해야 됩니다. 1초간 정지해서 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정지선에 딱 맞춰서 정지하시고 하나, 둘, 오른쪽에 지금 녹색 신호 켜졌죠? 출발합니다. 살살. 이곳은 적색이 바로 켜졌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천천히 오른쪽으로 서행. 살살살. 아저씨도 위험하게 서 계시네. 자, 왼쪽 보시고 오른쪽 라인을 타고 노란선을 와이퍼 끝에 맞추시고 운전석 왼쪽에 있도록 풀어주시고 좌측 깜빡이 켜시고, 자, 보행자 신호 들어왔습니다. 정지, 기아 중립. 자, 앞에 보시면 우회전 하고 나서 보행자 신호등이 들어왔을 때 반드시 신호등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요. 약간 우회전 하고 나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에 정지선이 있는 경우는 우회전 하고 나서도 보행자 신호가 끝날 때까지 꼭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볼 때는 정지선이 없어도 보행자 끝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드라이브 좌측 깜빡이 켜놨잖아요. 자, 그대로 서행하시면서 횡단보도 끝에서 들어가시면 되세요. 자, 왼쪽 보시고 핸들 먼저 얼른 가겠습니다. 차들이 막 오고 있네요. 앞에 보시고 깜빡이 다 들어오면 끄시고, 차가 많을 때는 천천히 움직이면서 차를 보내주고 들어오면 되세요. 저 연습장에서 하실 때 차선 변경을 알려주잖아요. 차선 변경 요령을 알려주잖아요. 잘 보시고 연습을 차선 변경을 많이 해놓으시면 좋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우회전입니다. 휘문고 사거리의 강남경찰서 방향. 자, 오른쪽 버스 정류장 보이시죠? 미리 우측 방향 켜시고, 네, 차가 많이 있네요. 자, 실선 끝나는 부분에서 들어가려고 생각하세요. 자, 오른쪽 보시고 차가 멀리 있기 때문에 살짝 앞차하고 맞춰서 속도를 앞차하고 간격을 맞춰주시고, 핸들 바로 방향실 꺼주시고 우측 방향실 켜시고, 직진신호이기 때문에 자, 진입하면 브레이크 바로 올리세요. 속도 줄이고 왼쪽 오른쪽 황색선 와이퍼 끝에 맞춰주시고, 보행자 신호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통과. 자, 멀리 보시면서 운전석이 왼쪽에 있도록 핸들을 풀어주시고 부드럽게 우측으로 진입하시면 되세요. 항상 돌아갈 때는 2차선입니다. 우측. 자, 살 브레이크 대기. 오른쪽에서 차 올라오는 차 보고, 자, 왼쪽 차선 왼쪽 유리창 끝에 맞춰서 돌아주세요. 자, 멀리 보시고 풀어주시고 우측 방향시등 켜시고 속도를 20km 이하로 줄여줍니다. 천천히 줄여서, 자, 요 밑에 오면 10km까지 줄여주세요. 예, 왼쪽에 차 오른쪽 회전교차로 확인하시고 먼저 진입하겠습니다. 오른쪽 항상 먼저 풀어주시고 좌측 깜빡이 내리시고 왼쪽 돌려서 길을 정면에 신호등까지 보시고 풀고 일시정지입니다. 자, 여기도 보행자가 있다 그러면 보행자들이 보도블록 위에까지 올라갈 때 기다렸다 가셔야 됩니다. 기아 중립했다가 드라이브. 자, 정지. 앞에 차가 나오고 있죠? 네. 앞에 항상 오른쪽에 주차장에서 나오는 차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드라이브, 출발, 좌측 방향 켜시고. 자, 왼쪽에 안전지대 지나면 들어가세요. 미리 들어가면 또 실격하게 됩니다. 자, 왼쪽 사이드로 보시고, 왼쪽, 오른쪽, 핸들 바로 깜빡이 끄셨다가 다시 켜시고 10km 이하로 서행합니다. 자, 왼쪽 어깨까지 오시면 핸들을 다 감습니다. 자, 길이 보이면 가운데를 보고 핸들을 미리 조금씩 풀어서, 네, 정면에 오면 다 풀어주시고 우측 방향지를 켜시고, 자, 정지하신 후에, 자, 파킹, 주차 브레이크 올리시고 시동까지 끄시면 됩니다.